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남편이 다른 사람과 은밀하게 사랑을 나누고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더 무서운 건 그 일이 단 하루도 아닌, 단 몇 주도 아닌 몇 년째 이어지고 있는데 단 한 번도 들킨 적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단순히 충격을 넘어 존재 자체를 흔드는 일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배신당하는 걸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건 배신당하고 있으면서도 그 사실조차 모른다는 겁니다. 오늘은 그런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노년에 불륜을 하면서도 여태까지 들키지 않은 남성들의 특징, 그리고 그들의 불륜이 어떻게 오랜 시간 아무 문제 없이 지속될 수 있었는지 그 실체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경기도의 한 작은 마을에 사는 칠십이 넘은 김종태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겉보기엔 그저 조용하고 성실한 할아버지. 매일 아침 산책을 다녀오고 낮에는 텃밭을 일구며 저녁엔 손주에게 전화도 하고 동네 노인회 모임에도 빠지지 않는 분이었죠. 하지만 그의 일상에는 아내도 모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매주 목요일 텃밭일을 다녀온다고 말하고 나서는 사실은 동네에서 차로 한 시간 떨어진 온천 근처 카페로 갔습니다. 거기엔 그와 비슷한 연배의 여성 이영자 씨가 기다리고 있었지요. 둘은 십 년 전 동창회에서 다시 만나 은근히 연락을 주고받기 시작했고 언젠가부터는 노년에도 사랑할 자유는 있어야 하지 않겠느냐며 서로를 의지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이 관계는 단순한 외도 이상이었습니다. 서로의 외로움을 덜어주고 상대 배우자에 대한 불만을 나누며 자신들이야말로 진짜 짝이라고 믿게 된 것이죠. 김종태 어르신은 말합니다. 불륜이라고 하면 다들 파렴치하다고 욕하지만 나는 아내를 버릴 생각도 없고 가정을 깨고 싶은 마음도 없어요. 다만 사람은 나이 들어도 가슴 떨리는 누군가가 필요하다는 걸 이 나이에 처음 깨달았을 뿐이에요. 이 말을 들은 아내의 심정은 상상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이 일이 무려 여덟 회 동안 아내에게 전혀 들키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그가 평소에 너무나 성실하고 일정한 생활을 해왔기 때문이었습니다. 의심받지 않을 정도로 똑같은 일상을 반복하며 겉으로는 가정적이고 조용한 남편의 얼굴을 유지해왔습니다.
그의 아내는 저 사람이 그런 일을 할 사람이 아니에요 라며 끝까지 믿고 있었지요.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한 가지 사실을 알려줍니다. 불륜은 요란하게 벌어지는 게 아니라 정말 조용히, 정말 일상 속에서 숨 쉬듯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가장 마지막까지 모르는 사람은 늘 가장 가까운 사람이라는 것. 사람은 보고 싶은 것만 봅니다. 믿고 싶은 것만 믿습니다. 그래서 진실은 항상 우리의 눈 뒤에 숨어 있습니다. 오늘 방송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켰나요? 혹시 지금 설마 내 남편이 그럴 리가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그 생각조차 의심해보는 용기도 오늘은 한번 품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실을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해야 할 것은 그 진실을 외면하는 것이다. 이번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으로 김종태 어르신처럼 노년의 불륜이 어떻게 그렇게 조용히 그러면서도 치밀하게 이루어질 수 있었는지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서울 성북구에 살고 있는 박정만 어르신의 사례도 참 기가 막힙니다. 이분은 칠십 세 초반인데도 정장을 차려입고 매일 오전 아홉 시에 집을 나섭니다. 아내에게는 퇴직 후에도 고문 역할을 맡아 주말마다 회사를 들러야 한다고 했죠. 아내는 그 말이 고마웠습니다. 나이 들어서도 경제적 역할을 하려는 남편이 대견하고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런데 그 출근길이 사실은 어느 한 갤러리 관장이자 예전 거래처 직원이었던 여성과의 데이트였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추억 나눔이었다고 했습니다. 퇴직 전 자주 거래하던 갤러리 관장이 한 번 차라도 마시자고 해서 별 생각 없이 만나러 갔다고 했답니다. 그런데 대화가 너무 잘 통했습니다. 자신의 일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이 아내보다 그 여성이 처음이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매주 목요일, 그리고 어느 날은 토요일까지 겹치며 둘만의 시간이 만들어졌고 그게 십 년이 다 되어갑니다. 그는 스스로 말합니다. 내가 가정의 울타리를 깨려는 건 아니에요. 다만 내 존재가 누군가에게 의미 있다는 걸 확인하고 싶었던 것뿐입니다. 이 말이 바로 핵심입니다. 노년의 불륜은 젊을 때의 외도와 조금 다릅니다. 젊은 시절의 외도는 자극과 욕망, 호기심에서 비롯된다면 노년의 불륜은 자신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증명을 원해서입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아직도 설렘이 되고 존재 가치가 있다는 사실, 그 확인 욕구가 배우자의 눈물보다 클 때 불륜은 시작됩니다. 박정만 어르신의 아내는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는 평소에도 아내와의 관계에 충실했습니다.
기념일에는 꽃다발도 건넸고 손주의 생일에는 함께 선물도 고르러 다녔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평범한 순간 뒤에 그는 또 다른 평범하지 않은 하루를 살아가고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불륜을 하는 남성들 중 들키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일상을 철저히 루틴화해서 의심받을 행동을 만들지 않습니다. 두 번째, 배우자에게 일부러 더 친절하게 대하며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안전한 이미지를 강화합니다. 세 번째, 자신의 외도를 진짜 사랑이 아닌 마음의 쉼터 혹은 존재 증명의 수단으로 스스로 정당화합니다. 이 세 가지가 무섭도록 조용하게 작동하면서 불륜은 드러나지 않고 오히려 깊어져 갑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며 혹시 마음속에 걸리는 부분이 생기셨나요? 우리 남편도 혹시라는 생각이 스쳐 지나가신 분이 계신다면 그 감정을 그냥 넘기지 마시길 바랍니다. 노년의 불륜은 크게 화를 내지도 않고 겉으로 싸움도 없습니다. 그래서 더 무섭고 그래서 더 오랫동안 숨겨집니다. 이번에는 그 불륜을 알아챘던 한 아내의 이야기, 그리고 그녀가 보여준 현명한 대처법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서울 송파구에 사는 조명숙 여사는 올해 예순일곱입니다. 남편과는 오십 대 중반 이후부터 말수가 줄었고 서로의 대화는 주로 손주 이야기나 병원 예약 같은 실용적인 일에만 머물렀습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의심이란 걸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남편은 꾸준히 새벽 운동을 다녔고 퇴직 후에도 성당 봉사와 지역회 모임 등 사람들과 자주 어울렸습니다. 집에서도 늘 평온했고 잔소리 한마디 없이 묵묵히 시간을 보내는 전형적인 조용한 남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남편이 휴대전화를 바꾼다는 말도 없이 갑자기 기종을 바꾼 걸 보게 되었고 이전보다 훨씬 자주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지 않는 걸 느끼며 조 여사는 이상함을 감지했습니다. 결정적인 계기는 남편의 셔츠 주머니에서 발견한 수첩 한 장의 메모였습니다. 거기에는 어떤 여성의 이름과 그 밑에 목요일 오전 오렌지 카페라고 쓰여 있었지요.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다음 목요일 남편이 외출한 뒤 조용히 그 오렌지 카페에 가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신이 한 번도 본 적 없는 따뜻한 표정을 짓는 남편의 얼굴을 처음 목격했습니다. 남편은 그 여성 앞에서 웃고 있었습니다. 농담을 건네며 이십 대 청년처럼 손짓도 컸고 표정도 생기 있었습니다. 그날 밤 조 여사는 남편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내가 오늘 당신을 봤어. 한 번만 말해줘. 왜 그렇게 웃고 있었는지, 왜 나와 있을 때는 그 표정이 사라졌는지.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미안해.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 죽은 것처럼 살아가는 기분이야. 누가 나를 사람으로 대해주는 게 그렇게 고맙고 반갑더라고. 조 여사는 남편을 나무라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했죠. 우리가 사는 게 그렇게 의미 없고 그렇게 따분했다면 왜 나에게 먼저 말하지 않았어? 나는 아직도 당신을 사람으로 보고 있었는데. 이 대화 이후 그들은 이혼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조 여사는 단 하나의 원칙을 세웠습니다. 이후 남편의 외출 시간과 모임 활동에 한 번도 간섭하지 않되 그 대신 각자의 하루를 기록해 서로 교환하는 하루 일기를 시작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남편은 처음엔 난색을 표했지만 며칠 지나고 나서 한 줄 두 줄 자신의 일상을 기록하며 조금씩 조 여사와의 대화를 늘려갔습니다. 시간은 걸렸지만 둘은 다시 서로를 하루 속으로 초대하는 사이가 되었고 남편의 그 만남도 자연스레 줄어들었고 어느 날은 그 여성과는 더 이상 연락하지 않는다고 먼저 말해주었습니다. 여러분, 배우자의 불륜을 알게 되었을 때 무조건적으로 싸우거나 이혼을 택하는 것이 항상 최선의 해답은 아닐 수 있습니다. 먼저 해야 할 일은 상대가 왜 그 길을 선택했는지를 듣는 일입니다. 그 이유를 알면 때로는 상처 속에서 의외로 희망이 발견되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노년의 불륜을 한 남편에게 정말로 효과 있었던 아내의 대응 방식 세 가지를 구체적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조 여사가 보여준 대응 방식은 단순히 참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감정을 숨기지도 남편을 강하게 몰아붙이지도 않았습니다. 그 대신 스스로의 존엄을 지키면서도 상대방의 마음 깊은 곳을 들여다보려는 지혜로운 태도를 보였습니다. 첫 번째, 조 여사는 바로 따지지 않았습니다. 목격한 순간 격분하거나 소란을 피우는 대신 자신의 마음을 가라앉히고 상대가 스스로 말할 기회를 기다렸습니다. 사람은 누군가 따지듯 물어볼 때보다 조용히 마음을 열어줄 때 더 큰 진심을 꺼냅니다. 조 여사의 말, 내가 당신을 봤어. 왜 나와 있을 때는 그런 표정이 사라졌는지 말해줘. 이 말은 단순한 질문이 아니라 함께 살아온 시간을 기억하자는 제안이었습니다.
두 번째, 그녀는 내가 얼마나 상처받았는지를 강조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왜 당신이 그렇게까지 외롭고 허전했는지를 물어주었습니다. 자기 고통만 이야기하면 상대는 방어적으로 변합니다. 하지만 상대의 외로움을 먼저 물어주면 그 사람은 자신이 이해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관계는 원망에서 회복으로 방향을 틀게 됩니다. 세 번째, 조 여사는 분리된 두 사람의 마음을 다시 연결할 수 있는 매개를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루 일기입니다. 이 방법은 강요가 아니라 제안이었고 침묵 속에 잠긴 관계에 다시 작은 문을 하나 열어준 행위였습니다. 여러분, 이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배우자가 불륜을 했을 때 바로 이혼을 생각하기 전에 자신이 어떤 아픔을 겪었는지뿐 아니라 상대가 왜 그런 선택을 하게 되었는지를 정확히 보는 것이 먼저입니다. 노년에 들어선 많은 부부들이 대화를 잃고 일상의 파트너로만 남은 채 각자의 외로움을 방치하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틈을 타 새로운 자극, 새로운 인정, 새로운 온기 같은 감정이 다른 사람에게서 찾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외로움은 인간이 견딜 수 없는 감정이며 그 외로움을 채우려는 욕망은 가장 불안정한 방식으로 인간을 움직인다. 남편의 불륜은 단순히 배신이라기보다 오래 방치된 부부관계의 경고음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신호를 듣고도 무시하면 이혼은 해답이 되지 않고 또 다른 고통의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는 불륜이 일어난 원인을 냉정하게 진단하고 그 안에 감춰진 메시지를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에는 노년에 불륜을 한 남편에게 많은 아내들이 공통적으로 보인 반응 세 가지와 그 반응이 어떤 결과로 이어졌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노년의 불륜 앞에서 아내들이 보인 반응은 매우 다양했습니다. 그러나 그 반응은 결국 세 가지 방향으로 모아졌습니다. 첫 번째는 울고불며 이혼을 선언하는 것. 두 번째는 모른 척하며 참고 견디는 것. 세 번째는 상처를 인정하되 자신을 바로 세우는 방식이었습니다. 이 중 첫 번째 반응, 즉 이혼해 끝이야 라고 외치는 방식은 마음의 고통이 극에 달했을 때 많은 이들이 선택하는 길입니다. 그러나 노년의 이혼은 결코 간단한 선택이 아닙니다. 법적인 문제, 자녀의 반응, 경제적인 여건, 그리고 외로움이라는 깊은 물살이 그 길을 더욱 험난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한 아내는 남편의 외도를 알게 되자 눈물로 밤을 지새우고 이혼 서류를 꺼내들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도장을 찍기 직전 나는 지금 내 상처로 벌을 주려는 걸까? 아니면 진짜 다시 살아보려는 걸까라고 스스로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몇 주 동안 스스로를 들여다본 끝에 이혼보다 더 현명한 복수를 선택합니다. 두 번째 반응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모른 척하는 것입니다. 표면적으로는 평화를 유지하지만 마음속엔 서운함과 분노가 쌓여 결국 병이 되고 외로움이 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애들 때문에 이 나이에 어디가, 나만 참고 넘어가면 돼. 이런 말로 스스로를 달래지만 진짜 자신을 버리는 일이 되기 쉽습니다. 세 번째 반응이 가장 현명합니다. 바로 상처를 인정하되 그 안에서 자신을 세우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남편의 잘못을 정면으로 마주합니다. 숨기지도 피하지도 않고 그 일로 인해 받은 충격을 충분히 들여다본 후 내가 지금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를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이런 분들 중에는 자신을 돌보는 데 집중하며 삶의 의미를 다시 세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강을 챙기고 배우지 못한 것을 배우며 오래 꿈꿨던 일을 다시 꺼내듭니다. 그리고 때로는 남편에게 직접 말합니다. 내가 나를 돌보는 사이 당신도 당신을 돌아봐. 그때 우리 다시 이야기하자. 이 한마디는 단순한 대사가 아니라 깊은 자각과 단단한 내면에서 나오는 존엄의 언어입니다. 결국 불륜이란 사건은 그 자체로 인생을 무너뜨리는 것도 아니고 모든 것을 끝내야 할 이유도 아닙니다. 그 사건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결정적인 열쇠가 됩니다. 여러분, 가장 아픈 순간이 가장 강해지는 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무너뜨리는 대신 스스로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길을 택했을 때 비로소 가능한 일입니다. 이번에는 남편의 불륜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게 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대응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혼이 아닌 방식으로 스스로의 존엄을 지키며 상대를 반성하게 만드는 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남편의 불륜, 그 사건 하나로 삶이 모두 무너졌다고 느끼는 순간 정말 모든 걸 잃은 것 같고 다시는 회복할 수 없을 것처럼 느껴지지요. 하지만 여러분, 이 순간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시간입니다. 분노나 상처에 휘둘리기보다는 여러분의 인생 전체를 놓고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남편의 외도로 마음이 찢어졌던 한 여성의 사례를 다시 나눠보겠습니다. 그분은 처음엔 참았습니다. 아이들 때문에, 체면 때문에, 노년의 고독이 두려워서 그냥 모른 척 견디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남편은 더 대담해졌고 심지어 아내 앞에서도 연락을 주고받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그때 그분은 조용히 방을 나와 거울 앞에 섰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삶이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인가? 남편의 그림자에 눌려 나 자신을 포기하며 살아야 하는가? 그 이후로 그분은 마음을 정리하고 조용히 자신을 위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법적인 상담도 받고 재산 정리도 은근히 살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스스로를 돌보고 존중하는 마음을 하루하루 다시 세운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남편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동안 고생했어요. 이제 각자의 길을 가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이혼을 통보하듯 말하지 않았습니다. 서로가 얼마나 멀어졌는지, 그리고 그 거리만큼 서로에게 무관심해졌다는 걸 인정하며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그 말에 남편은 처음으로 진짜 두려움을 느꼈다고 합니다. 자신이 무엇을 잃게 되는지 이제야 알게 된 것이죠. 여러분, 사람은 잃고 나서야 깨닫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모든 걸 다 잃고서야 자각하게 만드는 것이 진짜 현명한 대응은 아닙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이 스스로를 존중하는 방식으로 경고하고 선 그으며 대응하는 것입니다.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욕은 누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아들이는 것이다. 남편의 외도로 상처받는 것도 결국 나 자신이 얼마나 나를 소중히 여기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 방송을 통해 여러분이 눈물로만 이혼을 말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조건적인 용서로 자신을 버리지도 않기를 바랍니다. 가장 지혜로운 길은 내 마음을 가장 먼저 지키고 그 다음 관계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 위에 이혼이 있다면 그건 여러분이 성장한 후에 내리는 자존의 결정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 곁에는 여전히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비난이나 두려움이 아닌 존엄과 자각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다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방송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등불 하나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지금 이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 댓글로 들려주세요. 같은 고민을 나누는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따뜻한 상담 방송이 계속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삶에 작은 길을 함께 걸어드린 노인 전문 상담사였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더 깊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생의 라디오였습니다.